안녕하세요. 뷰티블로거 새벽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 파우더룸 VJ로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 이번에 10월달 말에는 할로윈 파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하고 가면 좋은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파우더룸의 특성상 무서운 것보다는 좀 더 섹시하고 요염한 그런 고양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그럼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볼게요. 키포인트는 아무래도 이렇게 올라간 아이라인이랑 이렇게 수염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할로윈 메이크업 정말 튀어야 되잖아요, 그날만큼은. 그러니까 과감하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정말 이 메이크업을 하고 할로윈을 가신다면 attitude도 중요하지 않을까. 모든 메이크업의 attitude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laughs> 네, 그럼 메이크업을 한번 시작해 볼 건데, 먼저 베이스는 제가 간단하게 한 상태에서 색조를 먼저 시작을 할게요. 베이스 섀도우를 눈두덩이에 손가락으로 간단하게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새끼 손톱을 이용해서 약간 밝게 눈썹 뼈에 하이라이터를 간단하게 주세요. 이제 눈꼬리를 그려줄 건데요. 눈을 뜬 상태에서 쌍꺼풀 위쪽 라인에 영역을 한번 표시해주세요. 가운데 부분에 선을 이렇게 그어주고 가운데 라인이랑 이어주면 돼요. 이제 안쪽을 갈색깔 섀도우로 똑같이 채워주세요. 고동 색깔 섀도우를 사용을 해볼게요. 바깥쪽 라인을 그릴 때는 아이 홀에 이렇게 움푹 들어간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을 기점으로 이렇게 둥글려주듯이 하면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저는 이런 붓 타입의 아이라이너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붓을 옆으로 뉘어서 콕콕 찍는다는 생각으로 아이라인을 그리면 점막을 정말 쉽게 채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라인을 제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것도 아까랑 같이 눈 아래 선에서 쭉 이어지도록 선을 그어주세요. 아이라이너에 섀도우를 조금 더 더해볼게요. 네, 검은 색깔 무펄 섀도우를 활용을 할 거예요. 기존의 고동색 섀도우랑 잘 어울리도록 스머지를 시켜주세요. 언더에도 음영을 주세요. 언더 부분은 아이라인을 펜슬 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줄 거예요. 골드 컬러의 글리터를 눈 앞머리에 반짝반짝 넣어줍니다. 눈두덩 전체에 톡톡톡톡톡 두들겨주세요. 확실히 화려한 분위기를 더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 눈썹 부분을 해줄 건데요. 저는 이번에 속눈썹을 사용해줄 거예요. 좀 과한 속눈썹을 사용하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밤새 놀기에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약간 자연스러우면서도 이 끝부분에 포인트가 들어간 그런 속눈썹을 사용해줄 거예요. 속눈썹 끝부분에 좀 글루를 더 신경 써서 붙여줘야 돼요. 저도 맨날 속눈썹을 붙일 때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해서 여러 번 뗐다 붙였다 하는 과정이 있거든요.
벌써 약간 고양이 같지 않아요? <laughs> 그러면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 원래 제 눈썹에 따라서 눈썹을 그려주면 돼요. 좀 길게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눈썹 앞쪽 부분부터 저는 노즈 쉐딩을 넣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눈썹 앞쪽 부분도 적당하게 채워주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좀 더 앙칼지고 날카로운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는 진하게 노즈 쉐딩을 넣어줘요. 평소보다는 진하게. 그리고 짙은 섀도우를 제가 굉장히 많이 사용했어요. 고동색이라든지 무펄 블랙이라든지 가루날림이 어느 정도 있는 거를 감안을 해서 액상 하이라이터를 사용해서 그걸 지워주면서 하이라이터 효과도 줄 수 있게 만들어줄게요. 쉐딩을 넣을 때 어디에 넣어야 될지 좀 감이 안 잡힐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은 할로윈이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쏙 들어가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랑 귀 부분을 이어서 쉐딩을 넣어주면 괜찮아요. 확실히 날카롭게 쉐딩을 넣어주세요. 제가 지금부터 코를 그려줄 거예요. 코는 삼각형 모양으로 그려주는 게 제일 귀엽더라고요. 코끝에 이렇게 점을 찍어주고 이어서 코를 그려주세요. 여기 인중 부분에도 선을 그어줄 거예요. 그리고 입술 라인 부분을 따주세요. 그럼 입술을 짙은 버건디 컬러로 칠해줄게요. 여기서 저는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 게 좋아가지고 입을 벌린 상태에서 라인을 좀 더 따주거든요. 그럼 웃을 때 이렇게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활용정점을 한번 찍어줄게요. 고양이 수염을 <laughs> 그려줄 거예요. 네, 코 옆에 이렇게 점을 그려주고 수염을 살짝살짝씩만 그려주세요. 너무 길면 좀 징그럽더라고요. 고양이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습니다. 칼럼니스트로 이제 사진으로 많이 뵀었는데 이번에는 영상을 같이 찍게 됐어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할로윈 때 놀러 가실 계획이라면 도움이 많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